지난 십 일 미국 제삼십구 대 대통령 지미 카터의 장례식이 진행 중이던 워싱턴 디씨 국립대성당에서 한 병사가 쓰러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이 병사는 장례식 차량 행렬이 대성당에 도착하던 순간 균형을 잃고 쓰러졌으며 다른 병사가 그를 끌어내며 신속히 대처했습니다. 쓰러진 병사는 의식이 없는 듯 보였으며 이후 정신을 회복했고 건강에는 이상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러나 생중계를 지켜보던 수많은 시청자들이 놀라며 이 병사의 상태를 걱정하는 문의가 쇄도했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을 비롯해 수많은 전 현직 정치인과 세계 각국의 인사가 참석했습니다. 가장 먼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부부가 입장해 앞열 두 번째 자리에 가장 오른쪽에 착석했습니다. 뒤이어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이 모습을 드러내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바로 옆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트럼프 전 대통령과 오바마 전 대통령은 처음에는 다소 굳은 표정으로 몇 마디를 나누는 모습이었으나 이내 미소를 지으며 상당 시간 대화를 이어가는 모습이 중계 화면에 포착되었습니다. 또한 이날 장례식에서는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의 정치적 경쟁자였던 고 제럴드 포드 전 대통령이 생전에 작성한 추도사가 낭독되어 화제가 되었습니다.
Now, honesty and truth-telling were synonymous with the name Jimmy Carter. Yeah.
두 사람은 천구백칠십육 년 대선에서 맞붙었던 사이였지만 퇴임 후에는 깊은 우정을 쌓았습니다. 생전 두 사람은 서로에게 누가 먼저 세상을 떠나더라도 추도사를 작성해 남기자는 약속을 했으며 이에 따라 포드 전 대통령은 자신의 사망 전에 카터 전 대통령을 위한 추도사를 미리 준비해 두었습니다. 포드 전 대통령의 아들인 스티븐 포드가 대독한 추도사에서는 천구백칠십육 년 대선을 회상하며 그는 내 정치적 약점을 잘 알고 있었고 이를 성공적으로 지적해냈다고 언급했습니다. 이날 장례식은 정치적 경쟁을 넘어선 두 전직 대통령의 우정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했습니다.